여러분 안녕하세요. 런하 양동이TV의 BIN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저만의 노하우를 알려드리는 혼러닝 속업 트레이닝 2탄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먼저 사실 속업 트레이닝 영상 제작에 고민은 많았어요. 그 이유는 제가 아마추어도 아닌 취미 활동으로 속도적인 측면에서도 월등한 편은 아니고요. 그리고 또 누구에게 배운 적 없는 단순한 저의 노하우다 보니 잘못된 러닝 방법을 공유하게 될까봐 걱정이 됐었어요. 그래도 제 속도가 그렇게 느린 편도 아닌 것 같고 또 혼자서 나름의 방법을 연구하고 그 방법이 어느 정도 효과를 보고 있다는 생각에 감히 또 한번 영상 제작을 해봤습니다. 혹시 지금 시청하는 여러분들이 러닝 초심자분들이시라면 한 번쯤 참고해 주시고 러닝을 체계적으로 배우셨거나 혹시 코치분들이 계시다면 한번 평가를 댓글로 달아주셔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혼러닝 속업 트레이닝 2탄 알아볼까요? 자, 먼저 혼러닝 속업 트레이닝 1탄에서는 그림자 따라잡기라는 이름으로 달리기 수준이 비슷한 러너분을 나만의 페이스메이커로 만드는 방법을 안내해드렸죠. 근데 그림자 따라잡기의 단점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바로 트랙에 달리는 사람이 있어야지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이에요. 그것도 여러분들과 속도가 어느 정도 비슷해야 한다는 전제 조건이 붙죠. 그럼 주변에 러너가 없으면 우리 런쟁이 런뿐 여러분들은 존버를 타야만 할까요? 아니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 바로 혼러닝 속업 트레이닝 2탄입니다. 이것의 이름은 바로 토끼와 거북이라고 할게요. 네이밍에서 눈치를 좀 채셨겠지만 이것은 이제 달리는 분이 아니라 트랙에서 걷고 계신 분을 대상으로 나의 페이스를 유지하는 훈련입니다. 아니, 걷고 있는 사람으로 페이스 메이킹을 하면 우리도 걸으란 소리인가? 웅성웅성? 시끌시끌? 쑥덕쑥덕? 에이, 그런 건 아니고요. 이 트레이닝법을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수학 문제를 하나 내볼게요. 둘레가 250m가 되는 트랙에 빈과 어르신이 동시에 같은 방향으로 출발하여 빈은 시속 12km/h로 달리기를 하고 어르신은 시속 6km/h로 걷기 운동을 한다. 이때 빈이 5km를 달린다고 할 때 두 사람이 같은 지점에서 만나는 횟수를 계산하시오. 단 출발선상에 있는 것은 만난 횟수로 치지 않는다. 어디 보자. 자추, 진묘, 진사오미, 똘기덩이, 호치, 새초미.
자, 정답! 10번! 자, 그럼 문제 해설 들어갑니다. 이렇게 빈과 어르신이 같은 지점에서 출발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속도 차이가 2배가 나니까 빈이 한 바퀴를 돌 동안 어르신은 반 바퀴를 돌게 됩니다. 그리고 두 바퀴를 완주했을 때 어르신은 한 바퀴를 돌면서 둘이 같은 지점에서 만나게 되겠죠. 그럼 빈 기준으로 두 바퀴당 한 번을 만나게 되는데 네 바퀴에 1km, 20바퀴에 5km가 되니까 완주하게 되면 총 10번을 만나는 것이죠. 자, 달리다 말고 갑자기 수학 문제냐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시속 6km/h가 바로 보통 사람이 빠르게 걸을 때의 속도라고 해요. 그리고 이 시속 12km/h는 제가 목표로 삼는 킬로미터당 5분이 소요되는 500 페이스라는 것이죠. 그럼 이게 다른 말로 우리가 빠른 걸음으로 트랙을 걷고 계시는 분들을 선정하고 눈대중으로 두 바퀴마다 같은 지점에서 만나게끔 속도를 조절해주면 근사치로나마 500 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돼요. 자, 그럼 영상을 통해 이 토끼와 거북이 속업 트레이닝이 과연 어떤지 함께 보실까요? 자, 제가 러닝을 시작하고요. 저의 페이스메이커 어르신분과 만나는 지점까지 빨리 감기를 해볼게요. 보시면 바로 이 지점에서 저와 어르신이 만나게 됩니다. 그럼 이제 토끼와 거북이가 시작이 된 거예요. 물론 편차가 있겠지만 이곳을 기준점으로 이제 두 바퀴를 돌 때마다 어르신이 이 자리 근처에 오시게끔 페이스를 조절하는 거예요. 자, 보시면 이렇게 두 바퀴를 돌면 어르신도 비슷한 위치에 그대로 계시고 그 다음 두 바퀴도 그 다음에 두 바퀴도 이렇게 비슷한 구간에서 만나게 됩니다. 자, 이 방법의 장점이 뭐냐면 걷는 분들은 페이스가 보다 일정해요. 그 말은 이 방법을 통해 내 페이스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유지하는 훈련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도 러닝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뛰다 보면 보통 페이스가 떨어지기 마련이거든요.
그림자 따라잡기 트레이닝을 고려하면 나의 페이스가 떨어지던 상대의 페이스가 떨어지던 변수가 어느 정도 생기게 됩니다. 반면에 걷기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크게 숨이 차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일정한 속도로 장시간 동안 운동을 하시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 말은 토끼와 거북이 트레이닝에서 걷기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우리의 페이스메이킹을 좀 더 장시간 동안 지원을 해주실 수 있다는 말이에요. 물론 꼭 두 바퀴마다 같은 지점일 수는 없겠죠. 편차가 있으니까. 그래도 제가 테스트를 해본 결과 그 주기가 크게 다르지는 않아서 상대방과 만나는 주기만 염두하고 달리신다면 내 페이스가 떨어졌는지 아니면 잘 유지되고 있는지 눈으로 직접 보면서 관리가 가능하다는 것이 이 토끼와 거북이의 제일 좋은 장점입니다. 어때요? 우리 홈러너분들 도움이 되셨나요? 제가 혼자 운동을 해보니까 혼자 운동을 하실수록 더더욱 개인마다 나름의 계획과 체계? 아니면 방식? 이런 것들이 있어야 그룹으로 운동을 하는 것과 그나마 유사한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과정이 조금 멀고도 험할지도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은 잘 해내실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트레이닝 방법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빠런!